제삼 장 문법 체계 일본어 교육에 있어서의 주요한 문법 항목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서 첫 번째 나온 것이 自動詞と他動詞입니다. 이 책 보시면요. 별 세 개가 붙어있고 막 별이 보일 텐데요. 중요하다는 얘기겠죠. 별 세 개니까. 그 밑에 볼게요. 동사에는 여러 가지의 분류가 있다. 동사를 분류하는 방법은 의지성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의지동사, 무의지동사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긴다이치의 그 천구백오십의 그 분류에 따라서 aspect를 얘기하기 위한 동사의 분류로서 계속동사, 순간동사 이런 것도 있고요. 등등등 여러 가지 있는데 지금 여기서 보고 싶은 것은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던 보이스에 관련된 자동사와 타동사예요. 자동사와 타동사의 구별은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좀 열심히 봐야 합니다. 우리가 일 점 일 볼게요. 自動詞と他動詞の区別라고 하는데 여러분도 아마 경험이 있으시겠지만은 대개는 앞에 을을 붙는 것이 타동사고 그게 안 붙는 게 자동사야 라고 하면은 대개의 경우는 맞아요. 그런데 그러다가 강을 건너다처럼 산을 올라간다, 계단을 뛴다 이런 경우에 어 이것도 그러면 타동사예요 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니까 그게 만능은 아니거든요. 그럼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 이 책에서도 어쩔 수 없나 봐요. 그 일 다시 일 밑에 보시면은 自動車は自動詞は起きる遊ぶ 등처럼 を格の目的語を取らないのが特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백 퍼센트 그렇지 않아도 한 팔십, 구십 퍼센트는 이 설명으로 통하기 때문에 일단 편의성을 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一方他動詞は何々を飲む, 何々を壊す처럼 を格の目的語を取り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通常その目的語を主語にした受け身文を作ることができる는 굉장히 중요하니까 밑줄을 그을까요? 자, 타동사는 を格를 취하는 것이다. 그럴 때 を格라는 것은 목적어다. 여기서 그칠 것이 아니라요. 그 목적어가 주어로서 승진하면, 승진하면 문장의 구조가 달라져요. 능동문에서 이제 수동문으로 바뀌는데 나중에 수동문도 수동문의 존재, 그러니까 여러 가지의 어떤 그 종류를 얘기할 때 직접 수동, 간접 수동, 뭐 소유자 수동 나오거든요. 그 중에서 지금처럼 목적어가 주어로 승진해서 만들어지는 그러한 수동문을 우리가 직접 수동문이라고 할 거예요. 나중에. 근데 지금은 일단은 그 이렇게 능동문이 수동문으로 바뀔 수가 있다 정도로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아직까지는. 네모 안에 보시면은 直接受け身文ではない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요. 이거는 지금은 일단 어 이거 왜 이런 게 나왔지라는 걸 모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그렇게만 일단 알고 넘어가는 게 지금은 낫습니다.
여기서 이 얘기를 해버리면 너무 어려워져서 조금 이따가 다시 얘기할 거예요. 자, 육십삼 페이지로 갈게요. ただし移動表し動詞の起点や経路のようにおかくでありながら目的語とならないものがあるが너무너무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일단은 오카쿠를 취하면 타동사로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는 해결이 되니까 나머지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뭐 이 정도를 이십 퍼센트 정도를 여기서 얘기해주고 강조해야 되는 거예요. 그만큼. 그래서 기점의 오카쿠는 목적어 아니야 이 얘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空港を出発する 기점이라는 것은 출발점을 의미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出発する,出る 또는 離れる 어디 어디로부터 벗어나다 이런 뜻으로서 거기서 출발한다는 의미가 느껴지시죠? 이런 것들에서의 を는 기점이기 때문에 목적어 아니다. 그럼 당연히 出発する,出る,離れる는 자동사인가요? 그렇지, 맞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경로도 마찬가지로요. 지금 두 가지를 묶어서 얘기한다고 했는데 公園を歩く하고 横断歩道を渡るトンネルを抜ける 이렇게 했을 경우에 첫 번째 歩く는 경로이고 두 번째, 세 번째 있는 것은 경로이자 통과점 이렇게 부르는 학자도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통과해서 가, 넘어가 버리니까. 자, 이런 것들도 歩く,渡る,抜ける는 그럼 자동사예요? 응, 맞아, 맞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끝날 수도 있지만요. 그럼 오카쿠의 유무를 가지고 설명을 백 퍼센트 할 수 없었던 자통, 자동사와 타동사의 구별은 그럼 우리가 어떻게 가르치면 될까라는 궁금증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지금처럼 예외를 두지 않고도 알 수 있으면 좋잖아요. 그건 사실은 의미를 생각하면 알 수 있는데 아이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의미를 설명하는 것보다는 눈에 딱 보이는 오카쿠가 있고 없고 이렇게 얘기해주고 그 대신에 얘네들은 예외 이렇게 알려주는 쪽이 좀 더 이해가 빠르니까 이 방식을 취하고 있는 거예요. 자타동사에 대한 것은 이 오카쿠를 가지고 얘기하는 것은 학부 때까지는 된다고 봐요, 저는요. 하지만 대학원만 가도 그렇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저는요. 자, 타동사는 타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동이 있으니까 움직임이 있는 거예요. 내가 어떤 우곡기를 하는데 나 혼자 우곡기를 해서 문장이 완성이 된다면 그냥 자동사예요. 그런데 반드시 다른 대상이 있어야지만 나의 우곡기가 제대로 의미를 가질 때 우리는 그런 것들을 타동사라고 하는 것이고 그러한 성격을 타동성이라고 해요. 기출에 한번 나왔습니다. 기술 문제로 길게 나왔어요. 아주.
예전에 그 논술 문제를 보고 있으면 진짜 대학원에서 제대로 공부 안, 했, 안 했으면 대학원 나와도 못 풀 것 같은 그런 문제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랍니다. 헉, 이 수준까지 문제가 나왔단 말이야. 정말 놀라는데요. 특히나 어, 언제냐면요. 객관식 문제 나왔을 때 이천구 년, 십 년, 십일 년, 십이 년 이 네 해 동안에 기술식 이 차 문제가, 그러니까 면접 말고요. 수협 실험 말고요. 그때는 일 차가 객관식이니까 이 차에서 기술식이 또 있었더라고요. 이 객관식으로 검증할 수 없다고 생각한 부분들을 여기에서 어떻게든지 뽕 빼려고 속았어. 죄송합니다. 아무튼 좀 확실하게 좀 검증하려고 하셨던 것 같아요. 그때 문제는요, 제가 봐도 누가 쓴 사람이 있었을라나 싶을 정도로 어려워요. 그 중에 나왔습니다. 타동사, 타동성이라고 하는 것은요, 얼마나 내가 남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냐예요. 그래서 이 타동성의 정도를 일부터 십까지 놓잖아요. 그러면은 가장 높은 것이 십이라고 보는 거죠. 이렇게요. 제일 타동성이 높은 것은 제 생각에는 어느 언어든지 간에 이걸 것 같아요. 죽이다. 자, 그러면 이 타라고 하는 것은 다른 대상한테 내가 어떤 움직임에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거든요. 죽인다는 거는 내가 죽일 상대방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 그리고 상대방이 있어서 내가 째려보는 정도로는 별로 타격을 안 받잖아요. 근데 제가 죽여버리면 그 사람은 생명이 끊어져요. 너무나 커다란 변화가 생기죠. 너무나 너무나 정말 커다란 변화가 생기죠. 그런데 내가 영향을 미쳐도 상대방이 별로 변화가 없는 경우도 있잖아요. 째려보는 경우 내가 아무리 째려봐도 내 눈만 아프지 상대방은 멀쩡하거든요. 하지만 때린다? 아프겠네요, 조금. 뭐 이런 식으로 뭔가 파괴성이 강할수록 이쪽으로 십 쪽으로 오겠죠. 코아스라든지 뭐 와루라든지 이런 것들. 근데 이쪽으로 가서 째려본다, 니라무. 째려보지도 않고 그러면 평범하게 바라보면 아무 문제가 안 생기겠죠. 아무 일이 없겠죠. 만나다, 보다 이런 것들을요. 누구를 만나야 되니까 대상이 필요해요. 그리고 텔레비전을 보다? 당연히 텔레비전이 대상 맞아요. 타동사 맞습니다. 그런데 얘네들은 일이에요. C. 내가 봐도 변화가 안 생겨요. 그러니까 뭔가 영향력을 준다는 것에서는 타동사가 맞긴 맞지만 타동사에서도요, 영향력의 정도가 있어서 세게 영향력을 미치는 경우는 대상을 확실하게 변화시키지만 그렇지 않은 것들은 변화를 못 시키고 안 시키고 그냥 마치 나 혼자 하는 거랑 별 다름이 없는 이런 것들 있잖아요. 자, 세게 이렇게 변화를 주는 경우는 상대방이 확실하게 변화를 하니까 대상을 가지고 주어로 다시 만들 수가 있어요.
내가 누구를 죽여요. 그 사람은 나한테 죽임을 당해요. 내가 누구를 때려요. 그 사람은 나한테 맞아요. 내가 뭔가를 만들어요. 내가 빵을 구워요. 빵은 나에 의해서 구워져요. 등등등. 자, 이쪽으로 올까요? 내가 텔레비전을 봐요. 텔레비전은 나에 의해 봐져요? 안 되죠. 안 되죠. 변화가 없기 때문이에요. 변화를 할수록 수동문을 만들기가 쉬워져요. 변화를 할수록 직접 수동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요. 그럼 자동사는 이런 관계를 전혀 갖지 못해요. 자동사는 남이 필요 없어요. 나 혼자 해요. 나 혼자 일어나고요. 나 혼자 자요. 여기에 타의 개입이 전혀 없잖아요. 나 혼자 산책할 거예요. 나 혼자 걸어요. 나 혼자 산책해요. 그런데 마침 내가 걷는 이 길이 자갈길이네? 자갈길을 걸어요. 내가 산책하는데 마침 여기가 공원이네? 공원에서 산책해요. 공원을 산책해요. 내가 건너가는데 나 혼자 건널 수 있잖아요. 내 발로 충분히. 근데 마침 다리가 있네? 다리를 건너요. 내가 이동을 하는 데 있어서 우연히 경로로서 존재했을 뿐이지 내가 그 다리를 들어서 어떻게 하거나 내가 공원을 어떻게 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산을 넘어도 넘다는 자동사고 강을 건너도 건너다도 자동사인 거죠. 앞에 을를은 목적어가 아니기 때문에 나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타가 안 돼요. 이거예요. 자타동사의 구별은요. 사실은 의미적으로 이런 거거든요. 근데 이 설명을 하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영향력 이런 말도 힘들고 타동성 이런 말도 힘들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냥 오카쿠가 있으면은 타동사, 없으면은 자동사 이렇게 얘기해 놓고 예외적으로 이런 게 있으니까 외우세요 이렇게 말하는 것뿐이에요. 여러, 여러분은 두 가지를 다 이해하고 계셔야 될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하셨고요. 그 다음에 일, 이 번 밑에 있는 このようなおかくの名詞を主語にした受身文は作れない. 당연한 거예요. 타동사가 아니라고요. 그래서 대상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요. 그런데 어떻게 대상을 주어로 만드는 수동문이 생기겠어요. 그래서 내가 공항을 출발한다고 해서 空港が出発される 말도 안 돼. 公園を歩く公園が歩かれる 말도 안 되죠. 심지어 타동사라고 인정하는 일 번에서 텔레비전을 보다인 경우도 テレビが私によって見られる 안 됐잖아요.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이상한 문장이 되겠죠. 텔레비전이 보여져? 어떤 프로그램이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뭐 시청이 된다. 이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타동사라고 하는 동사들 중에서도 대상에 영향력을 미치는 그 정도가 낮을 때에는 수동문을 못 만들지, 못 만들진데, 심지어 그럴진데 대상도 없는 자동사가 무슨 수동문을 만들겠어요? 당연히 안 되죠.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안 되는데 문제는 이 다음에 일본어는 자동사 수동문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아니, 자동사가 수동문이 안 된다고 지금까지 말씀하셨더니 무슨 말씀이세요? 있어요. 굉장히 독특한 현상으로 따로 있어요. 그런데 그럴 때에도 역시 이것이 지금 방금 말씀드린 그러한 직접 수동문이 되지는 않아요. 구조적으로 안 돼요. 그래서 얘네들은 따로 우리가 이름을 붙여주기를 간접 수동문이다라고 얘기하고 별도 취급할 거거든요. 이건 나중에 보이스 설명할 때 또 나올 테니까 그렇게만 알아두시고요. 일단은 이런 식으로 자동사는 수동문을 일반적으로 만들지를 못한다. 직접 수동문을 만들지 못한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